귀여운 형제입니다. 오늘은 어, 대항항 포진지에 왔는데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! 아, 이 길을 쭉 가면 저기 길이 나와서 이렇게 쭉 가면 여기 해변이 있어요. 짜란! 예쁘죠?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또 다른 동굴들이 많아요. 자, 그리고 이 해변에서는 재밌게 놀 수도 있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놀아볼게요. 야, 야, 마지막. 어. 음. 자, 이제 또 다시 동굴 쪽으로 가볼게요. 고고! 자, 이제 동굴에 도착했습니다. 우와, 정말 예쁜데요. 우와. 자, 엄청나게 예쁜, 자, 동굴로 가보겠습니다. 음. 어, 동굴이 엄청 길어요. 어. 아, 계속 쭉 가보겠습니다. 아, 와, 여기 예쁜 것도 있네요. 자, 이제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.
오, 너무
네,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자, 여기가, 어, 정말 예쁜 데예요. 꼭 심심할 때 가보세요. 대항항 포진지.
무섭다.
응, 여기는 정말 어두워요. 잠깐만요. 음, 잠깐만요.
아무것도 안 보인다.
내가 켰어요.
아빠는 내가
아, 어쨌든 여기가 꽤, 어, 자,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.
아빠 내가 볼 거야.
아, 자, 아, 어, 이게 뭐지?
그거.
자, 이런 게 있어요.
자, 자, 여기.
어어.
자, 어쨌든. 자, 이번에는, 오, 여기 보세요. 자, 이쪽으로. 자, 여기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네. 이쪽으로 쭉 더 다시 가보겠습니다. 쭉 빨리 갈게요. 잠깐만요. 어, 어. 자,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어, 깜짝이야. 음. 자, 이쪽으로 쭉 가보면, 자, 짜란. 자, 엄청 예쁘죠? 자, 이번에는 이쪽 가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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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. 자, 그리고 또 제가 이제부터 어, 뽀로로 친구들의 일상들을 좀 올릴 거거든요. 그러면 그런 것들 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와, 와 예뻐요. 음. 이거, 응? 뭐야? 별. 음, 어쨌든 저쪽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이쪽으로 왔습니다. 자, 여기
와, 이건 뭐야?
다리 있어요, 달. 아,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. 이렇게 다리 있고요. 아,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일 층. 어, 예쁘네요. 아, 이제 이, 이번에는 이제 어, 그 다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또 다른 동굴이 있었어요. 짜란. 이렇게 이런 데 있고요.
자, 어쨌든 이쪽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번엔 진짜로 다리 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이쪽에는 다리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자, 아, 좀 바쁘네요. 자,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잠시만요. 또 만나요. 안녕.